아, 오랜만이네요. 라이, 라인레인저스. 음, 자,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걸 한번 해봐야겠죠? 음. 자, 제가 배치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배치. 배치 고사. 최초 삼 회 피브이피 결과에 따라 피, 리그에 배치되며, 어, 해볼만 하겠는데? 음, 세 번 배치 고사를 봐야 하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아니, 아니다. 일단은 좀 어떤 상대인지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해야죠. 아, 오랜만이다. 라인레인저스 오랜만이네. 와, 음악도 오랜만이야. 와, 오랜만이다 진짜. 뭐 아무리 벨붕적이지만 이렇게 오랜만인 건 처음이다. 와, 어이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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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 깜놀했잖아, 이씨. 어, 깜놀했네. 이게 뭐지? 이게 쿠키런처럼 잘 안 먹어주면 좋겠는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 승리를 오랜만에 느껴. 자, 한번 봤고요. 아, 왜 봤어? 아, 봤잖아. 야, 봤는데 왜 또 봐? 아, 이거는 어, 신규 레인저도 있네요. 그래도 어, 열, 십 대 구는 그나마 할만하지 않을까. 아, 근데 함정도 있을 거예요. 아무리 저렇게 소수적이어도 음, 상대 못할 수도 있어요. 자, 무적 걸고요. 아, 참. 라레가 다시 초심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벨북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뭐. 아, 근데 다시 한번 뭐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 다시 다시 돌아올 수 있나, 초심으로. 초심으로 돌아오면 뭐 라레 유저들이 다시 돌아오겠죠. 저는 그게 바람입니다. 망하지는 않고 음. 그나마 라레에서 인, 뭐지? 인기가 있잖아요. 그나마 그때는 한때 인기가 많았는데.
근데 요즘은 뭐 일본과 콜라보를 많이 하더라고요. 자, 왜 계속 나오는 걸까요? 배치고사 마지막이네요. 자, 배치고사. 자, 과연 실버, 실버. 지금 제가 도, 오늘 돌아왔기 때문에 음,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해서, 자, 일단 피브이피 좀 돌겠습니다. 피브이피도 많이 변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배치고사를 봐야 한다는 점. 자, 리그 무적이다. 자, 궁궁 레이저 다 뽑아주시고. 어, 끝났네요. 아, 괜히 돈 날렸네요. 자, 실버 배치 잘 봤습니다. 자, 실버 배치 봤고요. 자, 리워드. 어이구, 보석도 주네요. 아, 이러면은 네, 한번 가차를 뽑기 뽑을만 하죠. 음. 자, 나중에 이 보석 천 개쯤 모아가지고, 어, 방어도 있네요. 음, 방어도 있네요. 자, 방어도 있고요. 음, 샵, 오랜만에 샵, 샵, 샵. 아이고, 비싸. 어, 비싸네요. 어, 궁궁레인저도 살 수 있네요. 근데 왜 이렇게 사십팔만, 왜 십만 단위로 나오는 거지? 이 자식, 아, 아니, 아닙니다. 와, 찰스도 나왔어. 많이 변했다. 자, 그러면, 음, 피브이피 영상만 올릴 거라서, 음, 등급이 계속 올라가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천이백오십 점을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중간중간마다 나오는 한국인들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 접으셔가지고, 음, 리그 올리기 쉬워질 것 같아요. 음. 자, 갑시다. 자, 콜라보 때 얻은, 어, 뭐지? 이름이 뭐지? 아, 까먹네요. 어이구, 저 앨리스 봐라. 무엇이 중요한데. 다시 클리어. 아이템 바뀌었다. 자, 한번, 어, 다음 등급 올라가는 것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뭐 기차, 기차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에드워드 기차인가? 아, 모르겠네요. 신규 레인저 알아가기 전까지는 그냥 라알못으로 사야겠네요. 라알못, 라인 레인저스를 모르는 사람. 자, 이제, 어, 이분은 프리즈 바로 쓰네요. 음, 그래봤자 똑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저 초, 중반기 때 벨붕을 일으켰던 도넛 아니야? 어, 추억이다. 추억이다 진짜. 막상 벨붕이라 하면은 이 벨붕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 솔직히 말해서. 자, 오, 다중 그림자 분신술. 그래봤자 궁극진화 레인저가 없기 때문에 긴장할 필요는 없죠. 아이템을 잘 박더라도 뭐 레인저 효과에 의해서 달라지기 때문에. 자, 아, 이, 이분이 또 진짜 프리 바로 쓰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이템 시전, 시전이 해도 뭐 길게 하진 않네요. 너, 음, 그러니까 얼어붙는 속도, 어, 속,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그냥 바로 짧게 해야 되니까 그나마 상대방하고 자신이 조금 동등하게 한 거. 만약 우리 쪽에 쓰는 얼음이 좀 길게 하면 안 되잖아요. 자, 음, 속속히 이어졌네요. 음. 자, 아이고, 덱 못 봤네. 그래도 하겠습니다. 실버급 유저들은, 어, 할만해요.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됐다 싶으면요. 자, 계속 갑시다. 자, 아이고, 꽃, 꽃, 꽃봉오리. 자, 꽃봉오리. 아마 지금 제가 아까 잘 못 봤겠지만 아마 공격력이 십만인데 마공이, 마공이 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저 꽃봉오리 코니가 나중에 쓸 수 있으면 좋겠어. 자, 좀만 더 올라가면 되겠네요. 아우, 이거 어떻게 알, 알림을 끌 수 없나. 자, 가요, 가요. 팡팡팡. 마공, 마공, 마공. 무적. 어이구, 저 샤크 뭐냐. 음, 응, 안 돼. 레디. 어디서? 응, 방어. 음, 어, 클리어. 아이고. 어이, 추억 돋네. 좀만 더 올리면 된다. 음, 천이백삼십인가 오십인가. 자, 계속 갑시다. 어이구, 별의 신 코니. 어, 저건 이름을 알고 있어. 오, 아이언문? 하지만 이미 궁극진화로 했지. 지금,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유닛들을 거의 연구소에다 사기당해가지고 거의 없을 거예요. 어이구, 타이페이에서 한국인 이름을 쓰시네. 자, 좀만 더 오르면 되네요. 자, 갑시다. 어, 거리채 공격. 아니, 궁극진화. 그럼 나도 궁극진화다. 나도 대우를 해줘야지. 변신이다. 궁극진화 가졌다고 세지는 건 아니다. 궁극진화, 궁극진화. 따다다다다. 따세. 따세. 천이백오십 점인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명탐정들. 아, 명탐정들 방금 본 것 같은데.
아예 콜라보 유닛들을 그냥 강력하게 만들었어요. 자, 무적, 무적, 무적. 우리에게는 콜라보 유닛이 있지. 바로 레이다. 레이와 뭐지? 얘는 뭐지? 어, 아, 이름이 기억 안 나. 자, 그러면 초반에 빨리 끝내겠습니다. 얘네들하고, 아, 이분들하고, 이분들하고 조금 오래 걸리기 싫어가지고. 자, 어째, 언제 불상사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끝내는 게 나아요. 자, 계속 공격질. 프리즘! 아이고, 시원해. 자, 리그 상승. 아, 진짜 이거 어떻게 꺼? 어, 상승했네요. 어, 뭐야, 캐년이. 아, 이거 끌 수 없나요? 아, 리그 보상. 자, 획득했고요. 그러면, 음, 가차 가격 되나? 아, 어차피, 음, 음, 보석이 있으니까 강철의 연금술사 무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었으면 좋겠는데 왜 여섯 개일까요? 너무 벨봉적인가? 자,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르르르르르. 체력 물방. 음, 방어형 유닛한테 쓰면 좋겠네요. 우주반사안경, 마방 체력, 마법방어력. 음, 자, 일단 계속 보고요. 예식용 검 육성되면 좋은 꼴로 알고 있어요. 아, 제발 이러지 마. 제발. 혼란의 방패. 음, 나쁘지 않아요. 어우, 씨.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망했다. 음. 뭘 하는 게 낫나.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스펙을 보여줄게요. 자, 일단은 탐정 브라운, 뭐 울트라 브라운도 있긴 한데 저 울브가 없어가지고. 음, 자, 일단은 디테일하게 보자면 초당 공격력 뭐지? 삼만 팔천 정도 되는 것 같네. 아, 삼만 구천이구나. 삼만 구천 공격력, 어, 오만 오천 되는 것 같아요. 음, 물공은 제대로 못 올렸다, 못 올렸다 치고 마공이 높습니다. 자, 이제 마공이 아마 이거, 이, 이것 때문에 발동되는 것 같은데, 바람의 목걸이 필리 콜라보에서 얻었죠. 체력은 이십오만, 방어력 만, 어, 스킬 발동률 좀 조금 올렸어요. 자, 다음은 뭐 보냐? 어, 제, 제가 애용하던 사용화면입니다. 자, 초단 공격력 오만 천? 어, 어, 여기 써있으니까 공격력 오만 천팔십삼이네요. 공격력은 뭐지? 어, 십삼만? 십삼만, 십사만, 십사만, 십사만으로 된 것 같은데, 물공은 십만, 마공 이만 칠천사백오십, 체력은 와, 이건 높은데 백육십만, 백육십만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 스킬 발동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 올렸습니다. 스킬 저항 삼십팔 플러스 삼십구, 칠, 칠십칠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스킬 저항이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꽃의 여신 코니, 제가 아까 마공이 높다는 거. 자, 초단 공격력은 구만쯤 되는 것 같아요. 아, 십만이군요. 아, 여기 써있으니까 헷갈리네. 십만 사천이백팔십일. 공격력은 십칠만, 마공 십, 아니, 십칠만. 체력은 어, 조금 높네요. 음, 팔십만 되는, 팔십만쯤 되는 것 같은데, 스킬 발동률 오십팔 퍼센트, 스킬 회피율 사십일 퍼센트. 자, 이런 것들 쓰고 있고요. 제가 거의 다 팔았기 때문에 연구소에 있다. 자, 아, 라오군요. 라오. 좀 헷갈렸는데 사만 오천육백팔십육. 공격력은 구만? 구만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체력 삼십팔만, 방어력 사만 이천, 물방, 음, 물방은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좀 되는 것 같아요. 마고, 마방 만 오천, 만 칠, 만 사천오백. 스킬 발동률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 그냥 뭐, 아, 에네르기파, 에네르기파 이렇게만 할 거예요. 스킬 회피율 사십 퍼센트, 스킬 저항 팔십팔 퍼센트.
자, 계속 보시자면, 자, 아, 얘도 애용한, 애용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플러그수트 다 에반게리온에서 얻은 것들입니다. 운명의 시계는 빼고, 운명의 시계는 이동속도에 따라 치명타 확률 그리고 회피율, 치명타 확률을 올리는 게 가장 이득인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초당 공격력 육만 이천육백이십칠, 공격력은 어, 조금 높습니다. 이십삼만, 약 이십삼만 되는 것 같은데, 자, 체력도 조금 높고요. 아, 체력, 아, 백만은 그냥 재지 못할게요. 어, 제가 수학은 못해가지고. 이속 조금 올렸습니다. 빨리 빨리 가서 버프 발동하라는 뜻이죠. 자, 치명타 확률을 삼십팔 퍼센트, 회피율 삼십오 퍼센트, 스킬 저항 사십육 퍼센트. 스킬 발동률 올리는 것보단 저는 공격력과 치명타를 조금 올리기로 했어요. 그나마 나은 걸로 하죠. 자, 궁극진화 쪽으로. 자, 해칠링 허니 궁극진화 레인저답게 그냥 무기 좋은 걸로 까, 갈아 깠어요. 자, 초당 공격력 사만 칠천백구십오, 어, 약 오만? 약 오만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자, 사만 구천, 사만 구천. 체력도 간간히 보도록 합시다. 방어력은 만쯤 되는 것 같고, 음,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육. 치명타 피해량 오백이십사. 음, 나쁘지 않네요. 제가 오성, 사성 무기들을 여기다 발라가지고. 자, 치명타 피해량 삼십팔 퍼센트, 육 점 팔. 음, 저는 뭐 아이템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레인저들의 상세 정보만 알려드린 것 뿐이니까 무기는 알아서 보시고 되고요. 자, 초당 공격력 삼만 육천육백육십육, 정말 육육육들. 자, 공격력은 십육만, 마공 이만 삼천이백이십, 체력은 칠십구만쯤 되는 것 같아요. 방어력 만, 방어력 만, 스킬 발동률 오십육 퍼센트. 음, 나쁘지 않겠죠? 자, 우주의 적 신디 오만 육천육백육십, 구십이, 오만, 오만 육백, 육천육백구십이. 아이고, 천을 뺐어. 자, 아, 좀 히-, 입이 힘들어가지고. 자, 이, 눈으로 보-, 봐야겠습니다. 치명타 확률 삼십팔 퍼센트, 치명타 피해량, 오, 조금 높네요. 육백육십? 어. 제가 이거 써서 그럴 거예요. 치명타 피해량 이백오십팔 퍼센트. 아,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육성되면. 자, 다음에 두 마, 두 마리 남았죠? 아, 에이스 소저문. 어, 이거 뭐지? 어. 아, 바람의 옷. 마공 좀 올렸군요. 자, 이것도 마, 만만치 않습니다. 공, 마공 때문에 십만 구천이백구십구가 된 것 같은데요. 와, 높아요. 마공이 높습니다. 자, 물공은 조금 별로인데 마공이 아주 좋아요. 마공이 아주 좋습니다. 자, 체력도 나쁘지 않고요. 자, 스킬 발동률 팔십오 퍼센트, 스킬 회피율 삼십삼 퍼센트. 자, 이 정도면 뭐 제가 없는 사이에 이거 좀 지키겠네. 음. 킹 브라운. 어, 여기는 육성으로 잘 맞췄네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유닛들 중에서, 음, 초당 공격력이 높은 걸, 고, 높은 유닛인 것 같아요. 킹 브라운. 자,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량 좀 올렸고요. 라오의 투구. 어우, 뭐야, 왜 나와. 라오의 투구. 어, 체력을 올렸고요. 음, 좀 버티라고. 자, 치명타 피해량에다가 마공, 그리고 물공 좀 올렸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돼, 돼 있어요. 음. 치명타 확률. 어우, 치명타 피해량이 높네요. 천 퍼센트 넘네. 왕 되겠어? 왕 되겠어요. 음, 자, 그러면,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어, 없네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라레를 종종 올릴 테니까, 음, 앞으로 많이 올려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올려볼게요. 중간에 접더라도 일단은 접기 전까지는, 음, 라레 영상을 종종 올릴 거기 때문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라레였습니다. 라인 레인저스.